우리 어디가 오늘? <laughs> 우리 오늘 놀러가요. 드림아, 이모, 이모, <laughs> 드림아, 이모, 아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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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분 좋아, 아그 기분 좋아. <laughs> 라떼야, 엄마 여기 공공이 있는데. 짜자잔. 내려가봐. 짜자잔. Ready go. 슉. 라떼 ready go. 슉. 라떼 ready go. <laughs> 정라떼 또 올라갔어? 또 올라갔어? 너무 놀고 싶어? 이거 물 받고 있어 지금. 아구 잘해, 아구 잘해. 아구 잘한다. 예. 예. 시원해, 시원해. 누나, 엄마 버리지 마. 엄마 버리지 말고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
여기 뛰어오른 것처럼 똑같아. 오히려 여기가 더 쉬워. 들어가 봐.
점! 점!
내 말을 약간 듣는 것 같아.
점!
그치?
라떼 쉬어! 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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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!
라떼 할 수 있다. 아자 아자.
할 수 있다!
똑같아.
점!
여기랑 똑같아.
점!
라떼야.
점!
딱 들어가 봐.
점!
땅이랑 똑같다고 생각해봐.
점! 라떼 점!
라떼 one. 라떼 one. 라떼야 똑같아. 똑같아.
아까 그 엄마가 딱 했을 때 그 느낌이야.
똑같아. 안 위험해. 괜찮아.
아이들, 엄마 깎아줘 올게요. 어? 드림이는 드림이 최애가 있쥬? 아니 그 드림이 꼬야. 죄송.
야, 입에 반 녹았다 뺐어 지금.
라떼 먹어. 음. 음. 잘 시간이지. <laughs>
야, 이거 되게 좋다. 어반 플레이스.
오케이, 한번 보겠어.
운동장처럼 되어 있고.
<laughs> 엄마한테 왔어? Sit! Sit! 옳지. 엎드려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착해. 먹고 싶어요? 어느 정도 먹고 싶어요? 엄청 많이 먹고 싶어요? <laughs> 앉아, 드림이 앉아. <laughs> 아니, 앉아. 엎드려. 어? <laughs> 침을 주룩주룩 흘리면 어떡해요? 응응응. 먹어. <laughs> 침을 그렇게 주룩주룩 흐르면 어떡해요? 비 왔어요? 기다리세요. 아, 이뻐. 엎드려. <laughs> 먹고 싶어? 아니야. 오케이. 행복하셨어요, 아들? 대답 좀. 대답 좀. 행복했어? 그럼 됐다.